오! 됐다. 야, 됐다. 오, 됐다. 어어어. 오. 이 짜스. <laughs> 어이, 불타라, 불타라. 불. <laughs> 왜 안 죽어? <laughs> 왜 불탔는데 안 죽었어, 한 명도? 오, 야야야, 으이, 차차차차차차차 짜.
오, 곡괭이다.
야, 가능하겠는데? 오!
<laughs> 너무 넓 너무 넓게 팠어.
<laughs> 박을 것 같아. 아니, 내려가네.
너무 넓게 팠어.
호출이 왔네. 호출이 왔어. 진격의 거인. 땅올린 시작. 에린이 전부 팔십 퍼센트를 죽였구나. 얼싸 좋네.
누구 맞았는데? 아, 현준아 빨리 와.
Moving, moving, moving. Moving. <laughs> 어이씨. 야, 미친놈아. 아.
<laughs> 아.
가자. 안돼. Oh my god.
야, 설마. 오호.
오, 깜짝아.
<laughs>
<laughs> 운전 똑바로 하라잖니. 오. 오.
아, 뭐해? 뭐해?
무슨 일이지?
그냥 존버하는 것 같아.
에이씨, 올라가.
아, 너 자꾸 뭐해 거기서?
아이, 소리 존나 내네, 씨.
<laughs>
아니 진짜.
올라가고 있었어.
야, 저 BRDM 부스러 가자.
나 판처도 있어, 마침.
얘네 출발하면 그냥 붙여버릴게. <laughs> 저 천천히 가, 천천히. 얘네 타면.
아, 섰는데?
탔어?
어, 야, 빌딩 꼈는데? 어, 저거 컨테이너에 꼈는데?
저 뺄 것 같은데, 차로.
어, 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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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뺐다, 뺐다, 뺐다.
창석아 지금이야.
자, 갑시다.
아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쏴버려.
어?
아이.
내가 막았어.
아, 바보.
오, 좆될 뻔. 껴서 죽을 뻔했다.
애들 안 내렸는데? 한 명만 내렸어?
나와라. 오!
나와.
아!
나와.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.
두 명 다 내렸어.
다 잡았다. 판처 실수 뭐야?
아니, 나 BRDM 안 부시려고.
아,
아이씨, 이거 실패하네.
왼쪽으로 가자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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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.
어, 그만 긁어, 그만. 어, 뭐야, 쟤.
사이가 안 돼?
변태가 있네.
야, 갑바 없어.
오, 뭐야? 어, 쟤는 뭐야?
푸시해가지고 왼쪽으로 가.
야, 갈린다.
얘 밀어버려. 차로 밀어버려.
아, 그냥 가, 그냥 가.
이내 이내 자기장 이내 오른쪽으로.
야, 문.
다, 아, 다 죽었다.
아씨.
어, 됐다. 와, 이게 사이가가 갑자기.
나 비에랑 일 뭐냐?
나 투투투다, 투투투. 어, 야, 앞에 조심해. 태양의 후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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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야.
야, 태양의 후예 찍을 뻔했다.
어야, 왼쪽에 쿠페 박혀있어. 왼쪽에 쿠페 박혀있어.
어, 저 집에 있네? 소리가 상당히 무서워요. 어, 야, 어?
오야.
어?
오야.
아, 이상한데?
어?
왜 이렇게 잘 쏴?
Help me.
근데 다행히 help me 못할 것 같은데. 오! 오, 씨, 깜짝! 미친놈 아니야.
우와 씨.
한 대. 끝, 끝, 끝.
저 BRDM 이제 우리 겁니다. 아이고, 화염병 까비. 네 명.
올라가지지가 않는데.
기절. 얘 나무 기절.
어, 야, 잠깐만.
좀 올라가 봐.
아, 위 있네?
있네.
컷.
어?
위에 먹을게.
여기 라스트 하나, 여기 라스트 하나야. 라스트 하나야.
오케이, 언더.
어.
아니 아니 아니. 저, 저 오른쪽에, 오른쪽 하나 더, 오른쪽 하나 더.
현주아 해야 돼, 이거.
아.
밑에 하나 살리고 있어. 밑에 하나 살리고 있어.
뚝배기! 아이고!
나이스.
어, 안 돼.
아이고. 아, 근데 저거 잘라서 다행이다. 못 잘라서 큰일 날 뻔했다.
왔다.
응.
투명 기절. 암살 성공.
현준이.